요아정 먹방 이 탄 연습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어제 이모랑 엄마가 좀 먹진 않았어요. 엄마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다 클리어는 못하겠죠? 제가 다 잘 먹는 솜씨는 아니라. 오늘 마이가 없. 아. 음! 역시 맛있어요. 역시 남부이군요. 올레오, 올레오, 오레오. 역시 오레오는 맛있어요. 네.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먹다 보면 살짝 질려요. 왜 그럴까요? 여러분, 제가 좀 이따가 저녁인가 그때 얼굴깡 할 거예요. 그때 많이 와주세요. 음, 음. 완전 바삭바삭해요. 요거트랑 정말 잘 어울려요. 여러분, 어, 궁금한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. 그 뭐지? 근데 댓글을 웃긴 게 저희 친구들밖에 안 달아요. <laughs> 진짜 댓글 많이 달렸으면 좋겠네. 아, 아, 악플 하지 마세요. 아, 못했네. 요즘에 제가 요아정을 너무 먹고 싶어졌어요.
아니 왜 할까? 손잡이 그거 하지요. 손잡이 이렇게 잡는 거야. 그거 없어도 돼요.
여러분,
있잖아요.
<clears throat> 저희
안 걸게요.
제가요
안녕하세요.
사천 아니 아니 일어났을 때 막내 보셨나요? 그게 일단 삼천인가? 아무튼 진짜 많이 올랐어요. 동생이 진짜 인기가 많네요. 그러면 과연 저 어떻게 할지. 아니 그렇게 수고로다고 해요. 근데 그거 본수가 아니라 조회수 아닌가? 조회수는 또 올랐고요. 사천삼백삼십이 정도? 정도 됐을걸요? 그 정도? 요 와중에 한 번에 먹긴 힘들어요. 진짜 한 번에 다 먹은 사람은 진짜
네.
어른이요, 백 퍼센트.
세종이 할 거야.
오늘은 대체 공휴일, 대체 공휴일 이러고 또 놀러 가야죠. 그죠?
너는 뭐하고 있어?
아빠가 쉬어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뭐라 하는 사람 없으니까. 음. 아니, 눈 몰리기가 어려워요, 여러분은? 엄마가 하지 말래요, 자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하.
새종이가 왔지.
다 먹었는데 너무 차가워요.
책 놓았던 거. 거기에다가 두고
어우, 차가워. 역시 아이스크림맨.
이건 종이 비행기. 이건 색종이 안 주셔도 돼요. 그 우리 집에 완전 좁아세요. 집에 완전 좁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담을게. 이거 날리면 애기네. 아니, 날리면 안 돼요. 그런데 그럼 여기에 쥐나요. 엄마, 빨리 가는 제트기. 와, 비행기.
여러분, 여러분은 삼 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?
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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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구독, 좋아요
내가, 내가.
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
저기요.
너무 아니, 아닌 사람은, 아닌 사람은 하나만 눌러주세요.
왜냐면
안 누르는 건 안 돼. 여러분,
아니야.
진짜,
더 줄까?
진짜 저희 막내가 진짜 조회수가 못 높더라고요. 대박. 이게 안 나요?
아, 여기, 저기.
아니, 가장 최근에 올렸는데 한 달 전이었나? 가장 한 저저번 주? 진짜 많이 올랐어요.
그런데 갑자기 뭐가 나? 윙윙윙윙. 뭐야?
제가 뭐 하고 있는지 보지 마세요.
윙윙.
보면은
근데 갑자기 여기가 그런데 여기 걸 다.
안 돼요. 어제 샤인머스켓 좀 다 먹어버릴 거. 제가 어제, 음, 제가 내일 조회수 봐가지고 항상 올릴지 말지
이거
한번 고, 조회수 봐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. 하루 만에 그렇게 크게 올라가진 않겠죠? 그러면 조회수가 딱 백 넘으면 삼 탄 들어갈게요.
엄마 동그라미.
그러면 안녕.
왜?